일 층 없다. 밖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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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.
왼쪽으로 나간다.
오른쪽에 있다. 오른쪽. 천천히 하겠는데? 오 쉣.
우리 멈추.
삼뚝 나이스.
머리가 풀이네?
음 머리 한 대. 나희주 머리 때리는 습관 안 들여?
삼뚝인 거 보고 안 때린 거지.
태강이 왔나?
아깝잖아.
어, 제 시점이라서 십자가로 나오.
머리 때리는 습관 들이자.
아, 삼뚝 아까워서 안 때린 거지.
오케이.
강제 오.
망강 뻑이 들어간다. 뚫창이. 세우겠. 뚫창.
뚫창이 마, 망각 뚫창 들어갔다. 아, 뚜벅이로?
어, 망강 뚫창. 지금 뻑이 들어갔어.
뚫창이라 불러 저거? 뚫창이 약간 세차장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?
어, 난 뚫창이라 했어.
세차장?
어, 그거 맞아. 요거 삼 번.
이제 새 차상으로 불러. 그치?
돌, 돌지, 돌지 옥상.
대 희주야!
난 한 대 맞췄다. 난.
템포 너무 길다.
난 한 대 맞췄다.
템포 너무 빠르다.
야다.
빨리 쏘다 좋은 게 아니야. 잘 맞추기만 하면 돼. 따라 타.
예! 알겠습니다!
어.
나 랭인 줄 알았어. 랭님인 줄 알았어.
랭이가 그렇게 한가해 보여? 어?
아, 미안. 왜 이렇게 눈치를 좀 줘.
<laughs> 잘 좀 하자.
미안해. 알겠어.
좀 세네.
<laughs> 어우.
나이도 좀 세네.
그러게 좀 세졌다.
어이 어이.
옛날 옛날에는 정렬이가 뭐라 하면 그냥 입 꾹 닫고 그냥 다 받아줬는데 이제는 받아주긴커녕 약간 정렬이 혼내주려고 그러네.
좀 세네.
이제 아니 내션스를 아직 담고 있나? <laughs>
네이션스 안고 있어. 너 임마 오늘 나한테. <laughs> 야이,
<laughs>
오.
어이.
어 잠시만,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다나와랑 스크림에서 만나가지고 교전 진 적이 있나?
아이, 농담, 농담.
어, 어.
잘 모르겠네. <laughs>
<laughs>
잘 모르겠네.
아우, 총소리가 크네. 아유.
어 근데 다나와 이번에 피지에스 오나? 같이 보려고 했었는데 오면. 아 예. 뭐 총 박는데?
아, 연사속도 빠르네. 아이, 뭐 그냥 말한 건데 그 또 그렇게 너무 과민 반응하면.
희주씨, 희주씨 지금 팀원끼리 얘기하는데 끼어들지 마세요.
<laughs>
진짜.
어씨 선긋기.
어, 오랜만에 타네. 어우.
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
내가 선택한 이쪽 방이 총이 있기를.
쪽방이 총이 있기를.
내 집에 들어왔다. 갈지 마라. 이층 집 들어갔다. 빨간 집. 아 죽었다. 총 없다. 오 나이스 컷.
일 층에 둘, 일 층에 셋.
웹상 이쪽 집 없는 거야?
자, 오른쪽 상호형 기준 오른쪽에 하나랑
우측에 있어.
받았다 이거. 오른쪽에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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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.
아, 이제.
일쪽짜리. 오른쪽 끝에. 끝에 방 끝에 방 끝에 방 끝에 방.
야, 왼.
하나 기절.
아이씨.
바로 앞.
계절. 이 층에 있을걸?
왼쪽.
끝.
나이스.
위에 아무도 여기.
배율 하나 주면 팔 배 준다.
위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위에? 위에 위에 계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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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개 반개 반개.
뭐야.
끝. 와 깜짝아. 어, 파밍 소리 들리는데 다 같이 파밍 열심히 하길래 깜짝 놀랐네. 씨, 없는 줄 알았어 나.
줄 수 있다.
몇 킬 했냐? 나 사 킬.
나 사 킬.
나 사 킬.
와, 나 삼 킬에서 많이 한 줄 알았는데 꼴찌야?
십오 킬이나 했어?
뭐 여기서 <laughs> 내 팀을 잡았네.
<laughs>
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그렇게 많았어?
야, 씨. 몰라. 나 그냥 때려잡았는데 사 킬 했네?
응, 그냥 내 집 파밍한 거 서로 저희가 싸운 거 끝인데 내 팀 잡았다네.
<laughs> 나 저기 싸우고 끝이야.
<laughs> 아니
씨. 서소리!
사소리.
뭐야?
땀.
남쪽에서. 오는데?
다
비존.
야, 세운다.
쿠페코리아 밑줄님 깃털 열모 자라나라 깃털 진짜 시력이 양쪽 눈 일 점 오에 일 점 오신가요?
뭐야, 바로 세운. 머리 한 대. 얘 뭐야, 얘도 저격이야?
아씨, 술탄 걸렸다. 이거 풀렸어.
그죠. 야, 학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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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교.
학교.
체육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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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 수영장, 수영장 꼭대기 층.
수영장, 수영장.
수영장 두 대.
어우, 아파라. 내 일 점 일 점 맞아요. 아, 평가 감사합니다.
붙을 때까지 창문 짜줄게.
몇 층에 있어?
오, 꼭대기층 삼 층.
삼 층. 삼 층 있었는데 복도로 나온 거 조심.
야, 사운드 두 개다. 화갑발, 화갑발. 화갑발도 하나 있다. 화갑발 들어간다.
맵상 북쪽 남쪽.
나 둘이다 얘네.
너무 맛있어.
삼 층 올라가. 뭐야. 수영장 밖으로 나갔다 얘. 뛰어내렸어. 밑에 담벼락이.
서쪽 벌려줄게. 벌려줄게, 서쪽.
여기 밑에 담벼락이. 기절이. 두 개 있었거든, 사운드?
하나 더 있어?
사운드 두 개였어. 이거 일 층 안에 있나 본데?
내 쪽엔 없어.
있어?
내 쪽엔 없었어.
근데 하, 하나를 쳐들은 건가? 일단 먹어요.
보이는 거 없는데, 그게? 없다. 로드 안 털렸다. 포친키 가자.
오, 오이, 오이, 박정영이.
오, 오이, 오이, 와이.
야, 포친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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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친키.
이거 줄까?
포친키!
설련은 어, 뭐야? 이 안테나 집 못 본 것 같기도 하고. 바로 앞에. 아니 말고.
올라갈게요, 일단. 혹시 모르니까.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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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여기 뚱뚱이 집 뒤로 갔어. 핑, 삼 번
뚱뚱이지?
뚱뚱이 집이 어디야?
뚱집, 뚱집, 삼 번.
아, 삼 번 집. 어, 아씨, 김구리야 부르는데, 우리는. 뚱뚱이 집 이래버리네.
귀엽누.
이름 잘 지었네.
슬금 발소리 난 것 같은데?
야, 잠깐만, 담벽 뒤, 담뒤, 담뒤.
담벼락. 어.
야, 뭐야.
한 대 쳤어, 한 대.
야, 기다려봐.
얘 내가 본 애가 아닌데, 근데.
뭐
집
할 수 있어.
천천히 해봐.
베란다 집 뒤.
잡았어, 형. 어.
오케이.
총 쏘던 거 기절.
아씨, 이걸 잡네.
살벌하다, 애들.
조심해. 주변 안 보여 일단 보고 있는데. 붙는 거 안 보이거든 일단. 집 주변에.
나의 하트로 넘어가.
버텨 빨리 빨리 빨리. 내 밑에 내 밑에. 이 번. 기절.
더 있겠는데? 우리가 온방향 쪽으로 가는 거 없고.
여기도 사운드 안 난다.
아, 옆에 있어요.
아, 저기 있다.
어디?
핑집 뒤. 이 층 집 뒤. 안테나 집 사이.
거기.
실화야? 아쿠아 형 멋있었다. 아주 칭찬해.
뚝 때려놨긴 했어. 아, 또 저 친구도 살벌하네.
아, 폭 날리네. 아직 그대로. 한 대. 어우, 씨. 어우.
뭐하나? 니 나이지야 니가? 얘 왜 이렇게 까는 거야? 어? <laughs> 얼탱이가 없어가지고 말이야.
아, 예샷 긁은 거야?
예샷 존나 끌던데 나한테. 뭐하나? 씨, 뭐 예사 끌고 잡을 줄 알았나?
멋있다, 멋있다, 멋있다.
안 되지.
멋있다. 얘 팔 배 남다.
<laughs> 이걸 진짜 준다고?
뭐 줬어?
<laughs> 레전드. 스르륵 주던데?
오, 박종룡.
아니, 옆에서 눈치 시게 주던데?
아, 눈치는 하나도 안 줬어. <laughs> 아니, 아유,
약간 내가 해석해서 들리긴, 야, 네이션스 니 때문에 이 등 했는데 이거 뭐 하나 못 주냐? 이런 느낌이었어.
그거 아직도 아예 아직도 피해망상을 갖고 있.
아무도 니 때문에 이겼단 말 안 했는데.
우리도 어떻게 살라는 거야?
그러니까.
저기 희주야.
어? 누구 때문에 눈치 보여서 우리도 못 살겠어.
형 네이션스컵 이후로 나 어색해 했잖아.
어?
맞아, 아니야?
그 전부터 어색하긴 했어.
거짓말 하지 마. 됐어. 우리 손도 잡고 가이고 그랬는데 실망이야.
나 솔직히 근데 네이션스컵 이후로 정령이가 phase 쓰리 때 제 힘을 발휘 못하길래 솔직히 좀 실망하긴 했는데 그래도 피씨씨 때 잘해서 봐줄게.
<laughs> 종소리, 종소리.
피지씨 잘했으면 당생이긴 해.
니은자?
뛰어다닌다. 뛰어서 이 층 집으로 이동함.
오른쪽 이 층? 왼쪽 이 층?
오른쪽 이 층.
오야 U자도 있다. 조심해라.
오른쪽
유자, 유자.
야야 이거 또
왼쪽 이 층에서 피킹하는 거 잡아줄게.
오른쪽 이 층 피크한다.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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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층 오른쪽 이 층.
유자 바사, 유자 바사야. 그거 계좌, 그거 계좌.
왼쪽 이 층. 왼쪽 이 층 기절.
왼쪽 이 층에 있어.
기절 기절 기절.
그러면은 라스트는,
다섯 번.
오른쪽 이 층 같은데? 나 여기 클리어. 어, 깜짝이야, 씨. 아!
여기 여기 내 집 있는 것 같은데?
야, 수륙이 온다. 수륙이 일 번.
내 집 조심해. 내 집 내 집 내 집.
터트려, 터트려!
어디가 있냐? 세우겠는데?
터, 터진다.
불난다, 불난다.
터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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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아, 왜 터질 때까지, 터질 때까지 안 내리는 거지?
개끼지 그냥.
니 혼자 갈집, 니 혼자
망설이지 말라 그랬지.
네, 팔 배 남아요.
갈집, 니 혼자 갈집.
팔 배 남아요.
와, 나 치였으면 레전드다 이거.
실 뻔했냐?
어.
니 혼자 푸시가 되나요?
당연한 거 아니에요?
남유 구름 물결표 별
그럼요.
옛날 거.
일단 갈집 이 층 안
포탑 조지야 님들.
파이브
보이고.
일자 가능, 포토 가능.
피토삼님 깃털 열모 자라나라
갈집 일 층, 아, 아, 아프다, 아프다.
집 못 이 집에서 갈집을 하나
어.
피오테이 유삼 유 인사 받아주나요 유삼 유.
떨어졌어. 일 층 밖에 하나 있다. 갈집 일 층에도 하나.
뭐, 뭐 한대, 뭐 한대.
우후후.
갈집 좀 엎드렸다.
갈집 일 층에도 하나. 일 층 한 대.
일 층 하나, 갈집 일 층 하나, 이 층 하나, 그리고 이 층 집 하나.
긴 꼴로 붙었다. 뚱뚱집. 앞에 조심.
갈집 이 층 하나 있다, 아직.
나이도.
갈집 이 층 움직인다.
갈집 이 층 움직인다.
일 층 내려갔다.
한 대.
한 대. 필, 끝.
뭐야, 우리 빼고 다섯 명 남았어.
나이스.
나비뽀베따.
따비 빼다. 실험 삼십일 킬.
아, 삼십일 킬. 아, 나, 나, 뭐야! 와, 세 명. 어, 뭐야. 와, 이 새끼도 무슨, 전, 총알이 몇 개나 몇 발 있는 거야? 세 명이다, 세 명.
학교집으로 뛰어간다.
하나 더 있어. 칠 에스 머시기. 칠 에스 머시기.
정령아, 니 바로 앞에 와 있다 너는.
나 칠 에스 머시기. 얘 잡으면 하나 남는다.
내가 나무에 있다 이거.
암나무.
나이스, 라스트 하나, 씨발.
이거 에이씨. 한 명 어디서 찾아 이거?
나비뽀베따. 나비뽀베따.
나 비버베따.
나비 빼다 나비 빼다. 이거 어디서 찾냐?
아, 내리자마자 죽이려고 했는데 조끼 그냥 터져버렸네. 이거 폼 쳐다봐.
성님 어디 계십니까?
<laughs> 매, 맵에 반을 씨발 수색하고 있어, 네 명이서.
성님.
존나 무섭겠다.
<laughs> 성님 어디
피오야 잘 생겨 보이는데 나
아, 정상이에요,
계십니까?
취향이야.
형님들. 정신이 정상. 아, 야. 어딨어? 이거 봐, 맵 봐, 맵 봐봐, 맵 봐봐. 네 명이서 그 <laughs> 존나 서로 땡기고 있네. 어딨니?
계십니까?
어디 있으세요? 빨리 나오세요.
내가 같으면 무서워서 자살했다 이거는.
나오세요, 나오세요.
아!
아, 경박사야.
<laughs> 자살해.
진짜 자살했잖아!
<laughs> 들려, 들려 죽었네.
아니, 음성제한 실화냐고, 이거.